자, 주제 30번?
넵.
네네. 청소년들은 행동조정이 중요하다.
청소년들에게 있어 부모의 행동 조정은 매우 중요하다.
그렇지. 부모가 롤모델이니까. 에? 부모가 화난다고 물건 던지면 애들도 물건 던지겠지.
맞아요.
헐.
어제 TV에서 봤어요.
너는 요즘 TV 중독이니?
너 중독이야?
아, 어제도 TV 보다가 늦게 왔다 가더만 또.
재밌는 프로그램 많더라고요.
세상에 재밌는 걸 다 즐기고 어떻게 사니?
매우 중요하다.
잔소리 듣기 싫다고 하는 중요하다 여러분.
예?
아야, 됐어. 했어?
네.
썼어?
아, 시에스타 타임인데.
자, 오, 아이, 나 진짜.
시에스타.
얘 암기하고.
학교에서
안 돼!
에, 주제문이고, 에, 주제문인갑다. 야, 주제문. Although 있는 문장 말고 주절이 주제문이지.
아, 예.
Although 문장은 반주제겠지, 반주제. 에? 됐어?
예.
어. 설명한다.
네.
자, 감정의 사회화네, 감정의 사회화. 처음 나온 용어니까 뭐 해야 돼?
다시 풀어서 설명.
어, 정의해야지. 즉, 즉.
즉.
어. 자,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거다. 이 말이야. 그럼 뭐뭐로부터? 뭐에 대해서? 감정과야. 감정과 about의 목적어로 뭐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감정과 그 다음에 그것들을 다루는 방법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게 뭐다? 감정의 사회화다 이 말이야. 나 혼자 독학하는 거 아니다 이 말이야. 사회화니까. 예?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워야지. 자기 감정이 어떤 감정이고 내가 이 감정을 어떻게 다룰지, 예? 다루는 법에 대해서 어쩐다. 누구한테 배운다?
다른 사람.
어, 그러니까 뭐다? 사회야! 이제 정신 차려. 아, 배기 싫어. 이 them이 emotions야. 예? 감정을 다루는 법을 배우는 거다 이 말이야.
모자.
이게 감정의 사회화라고 해. 감정의 사회화를 정의 내리고 있죠. 됐어?
네.
이게 단수주어고 밑줄 밑줄 다음에 단수 동사를 했어요. 스타트에 여기 S 있죠. 그래서 단동 one, 그 다음에 and 있나 보다. and, and 있고 place 단동 two. 됐어?
네.
이 지문 정답률이 30%밖에 안 되는데요.
많은 거 아니야, 30%면? 아, 적은 거구나. <laughs> 감정의 사회화가 어쩐데 시작된대. 어린 시절, early in the life 부사니까 하라고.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죠. 어릴 때부터 부모가 맨날 쌈박질하고 있어. 그러면 똑같이 배우지. 그리고 자, play role이야. 역할을 하다야. 근데 근본적인 기초적인 역할을 한다 이 말이야. 자, 감정 조절 발달에 있어서 이게 뭐다? 감정의 사회화가 기본적인, 예? 역할을 한다 이 말이야. 됐어? 내가 감정의 사회화를 어떻게 당했는지 다른 사람한테 배우잖아. 근데 이 다른 사람이 주로 누구요?
부모.
그렇지. 부모가 하는 대로 배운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봐봐. 예, 주절이 여기라 했어요. Although 비록 자, 가족 위에 영향력. 동사 아니다. 주어다. 명사다.
아, 예.
Although 절 안에 얘가 주어라고. 동사 아니라. 예? 쉼표 쉼표 다음에 뭐 있다 했어?
동사.
음.
좀 빠릿빠릿하게 해봐. 마음에 들게 좀 샤프한 척 해봐. 복수동사. 좀, 아, 술에 물 탄 듯 막 성격 좋은 척 하지 말고.
성격 좋은 척이라뇨, 선생님. 전 성격이 좋습니다.
아, 그래, 그건 그래.
왜 이러냐.
자, 그럼 봐봐. 가족 위에 엑스트라를 그렇게 설명해서 family role은 형용사겠지. 가족 위에 영향력. 예를 들면 누구야? 또래나 미디어. 봐봐, 텔레비전 보고 왔다잖아. 미디어 영향 받잖아. 예? 어, 됐어. 자, 이런 영향력이 얻게 된대. 중요성을 얻는다 이 말이야. 언제 언제? 청소년기에 당연히. 예? 어. 또래의 영향력이 막강하잖아. 예? 청소년기 동안에는 어쩐다. 이런 또래나 매체의 영향력이 크잖아. 그럴지라도야. 예? 반주제죠. 부모가 남아있다 이 말이야. 뭘로써? 롤모델로 예? 주된 사회화의 주체로서, 동인으로서 남아있다 이 말이야. 에이전트 주체. Primary 주된, 주요한 그런 뜻이야. 또는 일차적인이란 뜻도 있고. 어, 부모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잖아. 예? 됐어? 어. 그래서 이게 주제야. 이게 주제문이야. 어. 예를 들면 그랬으니까 이게 주제문이지. 예? 예, 들어줘야지. 예를 들어줘야지. 자, 부모야. Their이 parents라 줬고 부모 자신의 반응이야. 감정적 상황에 대한 부모 자신의 반응. 어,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미칠라 한다잖아. 애들이 부모님 따라서 똑같이 행동해. <laughs> 그러잖아. 요즘 신학기 돼갖고 미친대 지금. 예. 애들만 상대하면 <laughs> 괜찮은데 부모들도. 감정적 이런 상황에 대한 부모 자신의 반응이 serve as. 적었어? Serve as 뭐뭐로서 역할을 하다.
부모로서.
그래,
아, 롤모델로서 역할을 하는데 롤모델. 예? 롤모델 되죠? 다 따라 하잖아. 나도 모르게.
그래?
그러지 않을까? 모르겠는걸.
어,
됐어? 자, 봐봐. 감정 조절을 위한 롤모델로서 역할을 한다. 이 말. for가 위하냐? Regulation, 규제, 조절. 예? 자, 문장이 이미 끝났잖아. 그래서 뭘로 이어져? 접속사 포함, 생략한 분사구문으로. 예? 분사구문으로 increasing 뭐라고 되어 있냐? 가능성을 증가시킨다. 그리고 가능성을 증가시킨다. 이 말이야. 그 가능성이라 했어. Livelihood 뭐라고 했어?
생계.
자, 가능성을, 아, 요거 적고. 여러 번 나왔다, 지금. Livelihood하고, likelihood하고. 됐냐?
네.
어. 자, 가능성을 설명하는 건 동격의 that이야. 자, 아이들이 보일 것이래. 유사한 반응을 보여야지. 유사한, 유사한. 예? 그래서 여기 어휘네. 30번이 원래 어휘 문제니까. 뒤에 봐. comparable이야. Comparable 때문에 이게 유사한이 맞는 거야. 유사한 상황에서. 자, compare가 비교하다야. 비교 가능한, 비슷한, 필적할 만한, 동등한 이런 뜻이야. 하는 뜻이 없고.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반응을 보일 것 같다. 이 말이야. 너희랑 저 유치원생 5살짜리랑 비교하면 돼, 안 돼?
근데
안 되잖아. 비슷해야지. Comparable 하지가 않잖아. 나 어제 매장 당할 뻔했다.
왜요?
숭덕 고3반 뒤에 있는데 그 김수현 욕했다.
아,
<laughs> 김수현 표현이 있어. 나 욕한 게 아니라 뭐 수치심이 나와가지고 수치심이란 글이 나왔는데 그 수치심이 예?
김수현 씨.
아, 예를 들면 하잖아 내가.
예, 예, 예.
그거 애 들었다고 선생님 매장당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나 김수현 안 좋아하는데.
아, 뭐 아니 그 김새론하고 미성년자일 때 사귀었다고 막 그것 때문에.
몰라.
돈을 갚았는데 너희 돈 안 갚으면 고소할 거야.
사귄 사이인데 또 장례식 안 왔다고 또 욕먹을. <laughs> 아, 맞아 맞아 돈.
자, 봐봐. 이거 봐봐. 둘이 나이가 비슷하지 않으니까 욕을 먹는 거지. 이거. 예? 됐냐? 여기서도 나 매장당하냐? 자, 봐. 부모의 이런 행동들. 예? Practice 연습만 있는 게 아니야. 예? 관행, 관습 다 있잖아. 예? 부모의 이런 행동. 예? 때. 어떤 때야? 봐봐. times가 선행사야. 그래서 관계부사를 썼고, 이런 관부니까 뒤에 완문이야, 불문이야?
완문.
그렇지, 완문이겠지. 봐봐. 그들의 아이들이 직면해. 주어, 동사, 목적어야. 크게 보면 되잖아. 이 형식으로 봐도 되고 삼형식으로 봐도 돼. 이거 한꺼번에 동사로 묶어서 정서적 어려움에 직면한 그런 시기에. 이때가 뭐겠어 지금? 유치원. 봐봐. 유치원에 있다가 초등을 입학했어. 이제 감정적인 <laughs> 어려움에 직면하지. 그 걔네들이. 예? 그럴 때 부모의 행동이야. 예? 부모의 행동 선생님한테 어떻게 하는지 보고 애들도 따라한다고. 예? 부모의 행동이 어쩐다. 예, 동사다. 그래서 체크해. 복동 복동 또한 영향을 미친대. 뭐에? 감정 조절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 이 말. 예? 그래서 여기 요 관부 체크하고 복 체크, 복 체크. 됐지? 됐냐? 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지? 그래서 봐봐. Whereas 반면에 직접적인 위로야. 이건 아주 어린 애들한테 해야지. 예? 유치원 이제 다니기 시작한 애들한테. 예? 직접 위로해야지. 친구가 나 때렸어. 그럼 위로해줘야지. 직접적인 위로, soothing 크림 있잖아. 진정 크림.
몰라요.
Soothing이. 몰라요. 상관없어. 자, soothing 위로, 진정. 직접적인 위로하고 지시적인 안내. 그 유치원생은 모르니까 지시해야지. 얘한테 친구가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말하라. 에? 너도 같이 때리지 말고 이렇게 직접 지시를 해야지. 걔네들은. 예? 그래서 봐봐요. 뒤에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직접적인 지시. 주어가 두 개니까 are로 했네. 도움이 된다 이 말이야. 도움이 돼. 어떤 애들한테 도움이 되겠어? 청소년? 아니겠지. 더 어린 애들한테는 이게 유치원생 정도 되면 도움이 되겠지. 걔네들은 인제 막 하고 있는 애들인데. 야, 말해줄 거야. 선생님 조카가 요 유치원 <laughs> 다니기 시작할 때 유치원에서 이 친구들이 침을 뱉나 봐, 얼굴에다가. 근데 그거 행동을 따라해. 집에 와가지고 엄마한테 침 뱉고 있어.
이런다. 왜 직접 지시해야지 이거.
아, 너무 별로야.
아, 진짜다요.
너무 별로야.
또래한테 배우잖아.
<laughs> 너무 별로야.
아까 또래의 영향 있잖아요. 또래. 예, 딱 보고 진짜야.
싫어. 내가 너무 별로 안 하니까.
그런 단계가 있어. 누가 이렇게 얼굴에 침 뱉으면 자기들도 따라서 침 뱉는다. 유치원생들은 단순하잖아. 바로 따라해, 바로. 예?
너 유치원생이냐고.
어, <laughs> 그렇게. 깜짝 놀랬다, 이게. <laughs> 그럴지라도야, 찌라도. 에, 그럼 이게 주제 아니라 이제 뒷말이 주절이잖아. 봐봐, they가 봐봐. 부모 아니야. They가 요거야. 직접적인 위로하고 지시적 안내. 에? They가 직접적인 위로하고 지시적 안내가 뭐 하겠어? 자, 청소년한테 하면은 너 이거 해 하면 걔는 어떻게 되는 거야?
수동적이게 돼요.
어, 그렇지. Mama boy가 되는 거지. Papa girl이 되고. 예? 어, 자율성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지. Mama boy, papa girl 돼버렸는데. 봐봐. 방해한대, 방해. 원래 이 cultivate로 나왔다. 예? 이건 반의어겠지, 반의어. 방해하게 된다, 이 말이야. 청소년이라서 sent가 아까 청소년기는 C이고 청소년의 자율성 추구를 방해한다, 이 말이야. 직접 지시해버리니까. 예? 얘가 스스로 일어서야 되는 얘 자율성을 요걸 됐어?
영상 조금 보여주세요.
어. 네?
네.
이거 원래 문제는 이거였어. 예? 이거 여러 번 했다. Nurture, foster, cultivate.
Nurture 양육.
어. 방해하다, 방해하다. 이거 말고 또 뭐 있어? 너 이거 방해하다. D로 시작하다 말해봐.
디스털.
Disturb.
어, disrupt
럽트.
또 disturb, interfere 막 이런 애들, hinder 한번 막 이런 애들.
너무 대단해.
너 히든 단어 나왔어. 힘들어.
Or
어. Disrupt, disturb, hamper, hinder, interfere.
보고 햄버거 노브랜드가 맛있냐, 롯데리아가 맛있냐?
아이씨, 저는 안 쓰고 있어. 진짜 내가 진짜 그거는 진도 쫀천이다.
아니, 다 썼어요. 다 썼어요.
알아. 지도 수다 떠니라.
난 개인적으로 롯데리아.
됐어?
네.
네.
이제 봐봐. 자, 그래서 봐봐. 이 결과, 그 결과 청소년들이 이제 멀어지는 거지. 멀리 당기다니까 멀어지다. 멀어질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에? 이것의 결과야. 직접 위로와 지시적인 이런 거를 하는 거. 뭐로부터? From 다음에 누구였어요? 부모가 공통이야. 부모로부터 멀어져. 부모를 의지하기보다는 부모를 향해 기대다니까 의지하다. 예? 이게 공통 목적어라고. 이 from 전치사하고 toward 전치사의 공통 목적어야.
뭐?
공통 목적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야, 부모한테 의지하는 게 아니라 부모로부터 어쩐다. 멀어지려고 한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야기 잘 안 하겠지. 밖에서 힘든 일 있어도. 예. 자, 시기에 정서적으로 굉장히 청소년기는 왔다 갔다 하잖아. 예. 그래서 정서적으로 봐봐. 위기 때. 예. 부모한테 의지해야 되는데. 예. 왕따 당해도 말 안 하고. 자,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야 부모의 행동이 practice 여기서 행동으로 해석해서 부모의 행동이 조절되지 않으면 adjust. 예? 부모의 행동이 자, 필요할 때 도와주면 되지. 예? 필요 없을 때 막 잔소리하지 말고. 예? Adjust. 이거를 구체적으로 밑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정을 어떻게 하는지를. 애가 어째야 돼? 말할 수 있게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돼. 그럼 들어줘야 돼. Adjust 챙기고 그 다음에 봐. suitable, able이니까 명사야 아니야?
아니죠.
형용사야. 형용사는 주어 기아 아니야?
아니죠.
아니니까 뭐다? 도치. 보어 도치. 이게 주격 보어고 in 전치사고 괄호 is가 동사 요거 챙겨야지. 단돈 누가 봐도 요거 그 주요 구문에다가 이거 쓰고 분석 적어야지.
옙.
예, 암기도 해야지. 절대 거짓말을 못하는가? 대답을 안 해. 이 자식 진짜.
암기는
더 적합하다 이 말이야. 더 적합하다. 청소년기에 C가 청소년기라고 했어요. 청소년기에 더 적합하다. 뭐가? 간접적인 지지가 더 적합하다 이 말이야. 이 직접 지시가 아니라 이 직접 이거 direct가 아니라. 예? 간접적인 도움이.
옙.
자율적인 감정 조절에 간접적인 도움이 청소년기에는 더 적합해요. 그랬어. 예? 그러면 간접적인 도움이 뭔지 such as 해갖고 예를 들어주는 거야. 예? such as에서 뭐의 예라고?
부모의 행동 조정.
간접적인 도움의 예라고. 행동 조정의 예이기도 하고. 아니, 내가 써놨나 보네. 아, 나 진짜 딱 봐도 저 읽는 톤이야. 아유, 진짜. 연기는 못하겠어. 아유, 너는 재능은 하나 재워라. 연기 재능 없다. 예. 아, 네, 읽는 톤이네. 자, 봐봐. 관심을 통해서요. 관심. 근데 in의 목적어가 여기 있냐 없냐?
없어요.
In 목적어 찾아야지. 아까 from의 공통 목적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찾는 거야. 찾아봐. in의 목적어 뭐였겠어, 너는? 뭐에 대한 관심을 통해서겠어?
감정적인 경험.
그렇지, 요거예요. 이 of랑 in의 공통 목적어가 얘야요. 어? 청소년의 감정적인 경험에 대한 관심, 관심 가져줘야지. 얘가 막 침울하고 뭐 두드려 맞고 우는 것 같은데 무관심해. 어, 학대다. 어, 안 되지. 어. 청소년의 감정적인 경험에 대한 관심을 통해서. 관심이지 잔소리가 아니야. 선생님 말 이해했나?
네.
어. 요거 여기 공통 목적어로 여기 써놔. 여기 지금 공통 목적어 배우고 있는 거다. 자, 봐. 근데 as 쉼표 쉼표 삽입하고 들어가 있잖아. 뿐만 아니라 as well as. 뿐만 아니라 인식 아는 거야. 에? 자, 무비판적인 수용이야. 애가 이런 고민이 있어요 하면 비판한 순간 애가 뭐 하겠어?
엄마랑 얘기 안 해!
말 안 하지. 말 안 해버리지. 수용 수용. 엄마는 왜 그래? <laughs> 반응. 청소년의 감정적 경험에 대한 인식, 아는 거. 그 다음에 이 청소년의 감정적 경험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거. 응매 그랬냐 이렇게. 됐어? 네, 이게 힘들다. 어, 잔소리하게 돼 있어. 그리고 봐봐. and로 해서 여기 이게 하나야. 이게 하나고 and로 해서 봐봐. 이 as가 전치사 이거 동명사로 와 있는 거야. 이용할 수 있어야 돼. 부모랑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야. 부모가 이용 가능해야 된다는 말이니까. 에? 어쩔 때? 도움을 요청할 때만 이렇게 하라고. 에? 어떻게 엄마 이럴 때만 말해주라고. 아, 너희는 엄마가 아니구나. <laughs> 첨부할 때 청소년이 말하고 싶을 때만 어쩐다. 이용 가능한 것과 같은 직접이야, 간접이야?
간접.
어, 간접 도움이야. 간접 도움을 두 개로 제시한 거야. 에? 청소년의 감정적 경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그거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에? 그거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쩐다. 애가 원할 때 말할 수 있어야 돼. 이용할 수 있어야 돼. 그게 두 개야. 간접적인 도움이 두 가지 사례를 제시했다 이 말이야. 됐어? 어, 내용 깔끔하게 잘 정리해. 문장으로 하지 말고 요약으로 포인트만. 어. 다음에.